우와, 초록색 불 켜네 이제. 기계실. 기계실이 아까 뜯겼는데 길이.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우씨, 이제 놀랍지도 않다 이제. 여기 아까 괴물 있었는데? 없겠지?
eighteenth of August, eighteen thirty-nine. I cannot believe what I have become.
소녀들 중 한 명이 탈출했고 나는 그 소녀를 쫓아서 내내 위로 올라갔다.
One of the girls escaped and I chased after her.
결국 나는 그녀를 잡을 수 있었고.
What is a life worth? How many lives can I take before I surrender my own?
생명의 가치란 무엇이란 말인가. 자아성찰하네요. 아, 자아성찰이 아니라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자각을 하네요. 여긴가? 여기 맞네. 그럼 결국에는 자기를 반성하는 엔딩으로 가는 건가? 엔딩이 몇 개 있다더라고요. 여기까지 왔고. 뭘 작동시켜야 되지? 아! 잠시만요. 기계를 조작할 필요가 있다. 조작해야 될 기계가 뭐가 있을까? 깨부셔볼까? 아니, 깨부시는 건 안 되고. 이렇게 사용하는 건 안 돼. 그렇다면, 야, 끝까지, 끝까지 퍼즐이냐? 깨부실 수도 없는 거고. 멈출 만큼, 아하! 큰 물건으로 이걸 멈춰야 되네요. 요것도 안 되면 큰 거 뭐 하나 집을 거 있으면 집어오면 되겠네. 여기에 일단 안 보인, 안 보이니까. 아씨, 장난해. 퍼즐 쉽구만.
옛다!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게. 됐다. 오케이. 파란 빛 났어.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면 되겠다. 기계 멈췄으니까 이제 저 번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돌이 왜 있었나 했네, 여기. 어! 어씨! 안 오겠지? 아, 저 떠보기 자식 저거 왜, 왜 일로 걸어오냐, 마지막에. 안 돼, 한숨을 쉬며. 엔딩을 향해 가고 있는데. 어, 있다. 어떡해? 어떡해? 아씨, 오래 보고 있으면 빈혈이 생겨요. 아, 그냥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질질 싸, 캐릭터가. 난 이제 별로 안 무서운데. 절로 가네? 내가 가는 길로 가네? 어, 깜짝이야. 어! 아, 이게 변수구만, 막판에. 어딨어? 다리, 다리 위로 못 올라가나? 최대한 빨리 일로 오고. 여긴가? 아, 저기는 입구잖아. 어디 갔지? 어! 아, 깜, 아, 깜짝이야, 씨. 아, 깜짝이야. 아, 나 진짜. 아, 아, 그 뒤에서 갑툭튀한 줄 알고. 열렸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뛰어, 그냥. 매부성소. 아, 식은땀 나네. 아우. 제가 여기서 설마 괴물들 다 나오는 거 아니겠죠?
지금 여기 지하인가 봐요. 이거 내리면 엘리베이터 내려오나? 어, 뭐야? 열렸다. 문이 열렸고. 자, 이쪽부터. 어, 뭐야?
nineteenth of August, eighteen thirty-nine.
불공평하다. 이것은 내 죄가 아니야.
It's not fair.
나는 그 악마에게 지금껏 조종당하고 있었다.
I'm not to blame. I've been manipulated by that demon. Alexander, I will kill you for what you have done.
얘는 그림자한테 쫓기면서 죽음을 되게 두려워하네요.
If only the shadow had caught me in London or Algeria, I wouldn't have to suffer this humiliation. Now, I merely await my death.
이제 나는 내 죽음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I am too weak to press on.
앞으로 나아가기에는 이제 나는 너무 나약하다.
I can hardly stand as my knees fail me.
좌절하는 마지막에 자기 성찰서를. 뭐지? 어어어! 뭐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딴 데 가볼게요. 저거 하는 거 말고 뭐 별게 없네. 괴물 안 나오겠지? 이렇게 피로 하나씩 물들면 뭐가 열리는 거야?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뭐야? 문이 열린 것 같다? 이거랑은 전혀 상관없고. 아, 힘들다. 힘들다. 잠시만요. 이거 먹으면 괜찮아질까? 어, 괜찮아지네. 자, 이게 안 열리네? 저 문을 열려면, 그죠? 큰 문이 열렸다고요? 큰 문이 어디지? 여긴 내가 왔던 데고. 오케이, 메모. 그 육중한 문은 굳게 닫혀있다. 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이 두 개 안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아, 여기도 설마 저기 서 있어야 되는구만. 이렇게 서서 저기 뻘개지면은 열렸나 보다, 이제. 가볼까? 어, 야, 야, 야. 바뀌었네요. 열렸구나. 아이, 그만 때려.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긴가? 마지막인가? 보주감실. 오. 오, 뭐야.
I was wondering if you were going to show up.
자네가 모습을 보일지 궁금해하던 참이었다.
I see Agrippa convinced you to run some errands. Tell me, is everything nice and clear now? Am I the villain? Good and evil.
얘야?
Such comforting concepts, but hardly applicable.
아, 왜 다 벗고 있냐, 근데.
Are you so blind that you see no good in me or evil in Agrippa?
내 안에 일말의 선도. 아그리파 안에서 찾기 힘, 힘들다고? 오. 뭐지? 뭔가 제가 선택해야 되는, 보고만 있으면 아무 변화도 없네? <laughs> 아, 자꾸 머리 뭐 하고 싶어, 머리로. <laughs> 여기에 올려놔, 올려놔 볼까? 관문이 아직 열리지 않았다. 관문? 쓰러지기 일부 직전? 저거 깨부셔야 되나? 뭐야 이건. 아! 네, 한번 밀어볼게요. 이거 말고 저기 약하게 쓰러지기 일부 직전이라니까. 어, 흔들린다. 어떻게 해야 되지? 아까 흔들렸던 것 같은데? 몸통 박치기.
Do you see, Daniel? A whole other Room. Oh, isn't it beautiful?
집이 어디야?
I can finally return home.
아씨, 자꾸 맞네.
But you, I am sorry, Daniel. You won't be able to enter.
낙인 찍히고 더럽혀져서
You are still tainted, branded by the shadow. It will consume you.
난 뭔가 굉장한 배드 엔딩을 보는 것 같다 지금. 야, 이씨, 머리 받아라.
No, you fool! You have ruined us!
어! 아싸! <laughs> 뭔가 제 망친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저 자식이 집이라는 데를 가려고 하는데 머리통에 한 건 했나 드디어? 무슨 엔딩이지? <laughs> 크레딧 빌이래. <laughs> 엔딩 없이 그냥 엔딩까지 망쳐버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라도 하나 하고 싶어가지고 저 상황에서 보고 있는 거밖에 할 게 없어가지고 머리 넣어봤더니 진짜 엔딩 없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아니구나. 엔딩이 아니었구나. 내가 가면 되는 거였어.
There he is. Do you see him, Via?
저기에 그가 있군.
He deserves so much more.
그가 보이나? 파이어?
Please, help him.
제발 그를 도와주게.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은가.
I know you can.
은혜를 갚으려는군. 주변엔 아무것도 없.
Don't worry, Daniel. It will be all right.
다니엘을 살려주나봐요? 저기서 내가 조종하는 걸 줄 몰랐어. 어! 뭐야! <laughs> 아이, 끝이야 이러고? 다니엘을 결국에 구해준다고 하고, 아, 뭐야, 제일 허무한 엔딩인 것 같아, 이게. 여튼 주인공 다니엘은 살았네요. 알렉산더라는 그 사람은 죽은 것 같고, 그리고 머리 잘렸었던, 아, 엔딩 모두가 허무해요? 하기야, 이 게임 여태까지 헤쳐나온 그 난관, 난관들에 비하면은 엔딩이 그걸 만족시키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그러면요? 야, 크레딧은 멋있다. 진짜 영화, 영화 같다. 아, 엔딩이라는 것 자체, 자체는 모두 허무하다고요. 뭐, 그렇긴 하죠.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기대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거 괜히 머리 집어넣은 것 같아, 거기. 아까 빛, 빛에다가. 머리 안 넣었어도, 머리 안 넣은 엔딩 나오겠지? 아, 그렇긴 하죠. 전 예전에 어쌔신 크리드 투인가? 그거 엔딩이 되게 충격적이더라고요. 난 기껏 열심히 해가지고 엔딩 봤는데 결국에 그 옆에 중요한 인물을 없애버리더라고요. 그건 충격이었지, 그냥. 그 마지막에 욕했어요. 게임 다 하고. 너무 열받아가지고. 조금 뭐 깔끔하네요. 끝! 야, 진짜 허무하다. 여태까지. 프레이요? 음. 이, 이러고 엔터 누르면 이제 메인 화면 넘어, 아, 메인 화면이래. 시작 화면 넘어가는 건가? <laughs> 아니, 과정만, 과정만 기똥차네, 이거. 진짜. 자, 오늘 암네시아는 엔딩까지 봤네요.